네, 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건 여기 나와 있는 블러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블러가 지금 결국엔 이제 가장 하단이자 신저가로 넘어가는 길목까지 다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승부수를 띄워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 여기는 진짜 당연히 너무 중요해요. 여기가 깨지면 신저가로 가기 때문이기도 하고, 지금 얘가 상장하고 2023년도서부터 지금까지 이 위에서만 움직였는데, 그럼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쌓여 있겠어요. 마치 진짜 여기에 지금 막 꽉꽉 눌러 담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깨지는 순간 이 2년짜리 사람들이 싸그리 다 물려버리게 되면서 아주 악성 매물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회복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요 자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살리는지 보셔야 된다. 물론 그런 불상사를 되도록이면 얘 입장에서도 안 만들려고 할 겁니다. 왜냐하면 얘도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이죠. 여기가 깨지면 이제 끌어올리기가 힘들어요. 악성 매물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거를 돌파를 시키려면 막 몇 년씩 걸리고 막 난리 난단 말이야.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살려보려고는 할 거고, 어쨌든 우리는 그러면 여기서 살렸다라는 신호만 나왔을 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오히려 볼 수도 있겠죠. 원래 위기와 기회는 항상 종이 한 장 차이예요. 그래서 깨지면 당연히 위기지만 다 잘 안 깨뜨리려고 할 거고, 이런 중요 자리는 살리기만 하면 바로 기회가 되기 때문에 예의주시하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무엇을 예의주시하시면서 보셔야 되냐? 항상 저는 하락이 나올 때 그냥 들어가는 걸 제일 싫어해요, 여러분들. 처음은 아니야. 처음에는 쏘는 걸 잡고요. 이게 보통 사람들이 다 비슷하거든요. 처음 이 판때기에 들어왔어. 그러면 막 미친 듯이 쏘는 거 좀만 있으면 더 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막 추격 매수를 해요. 막 급등 나오고 있는 걸 몇 번 봤는데 처음에 겁나서 못 들어가지 당연히. 근데 보다 보니까 아, 어제 샀으면, 아, 이제 엊그저께 샀으면 이거 수익이 몇 프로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들어갔다가 한번 된통 당하고, 아, 역시 투자는 쌀 때 사서 비싸게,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거구나. 여기서 실패를 경험하면 그냥 떨어질 때 사신단 말이에요. 그냥 전 이걸 더 싫어합니다. 차라리 추격 매수를 하지 이걸 더 싫어요. 이게 떨어질 때는 어디까지 떨어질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떨어진 게 어디서 끝이 나는지 이 신호를 정확하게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은데, 물론 확률적인 이야기예요. 확률적인 이야기지만 어쨌든 우리는 그 확률을 높이기만 하면은 그 안에서 리스크 관리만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면 문제될 게 없기 때문에 우리 항상 무릎 정도에서 잡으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 근데 그 무릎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항상 중요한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통 중요한 자리니까 여기서 막 지지 구간 막 만들고 막 난리를 치겠지요. 여기서 이제 어떤 것들을 만드냐면, 최근까지는 어쨌든 하락 흐름을 이렇게 타고 있잖아요.
우선 이 하락 흐름은 무조건 벗어나야 됩니다. 무조건이라고 했습니다. 저 투자 시장에서 무조건이란 말 잘 안 해요. 근데 이건 무조건입니다. 하락의 땅에서는 벗어나야 돼요. 여기가 기본적으로 기조 자체가 하방인데 여기 안에서 뭘 해보려고 해도요, 요 안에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 찍어 누르는 힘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올라와도 찍어 누른다. 그래서 무조건 여기서는 벗어나는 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는지 확인하는 게 첫 번째예요. 이거를 우선 1차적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그 전까지는 쳐다볼 필요도 없어요. 이거 나와주는지 무조건 보시고요. 나와줬어. 그럼 바로 진입 타점 잡으면 되나요? No. 여기서부터는 이제 1차적인 요건이 완성이 된 거지 아직 타점은 아니에요. 여기서 하락이 나오고 나면요, 바로 V자로 이렇게 가는 경우는 안 나와요, 여러분들. 이게 왜 안 나오냐? 이렇게 지금 떨어지고 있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하락 방향으로 속력을 막 200km씩 달리고 자동차로 달리고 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거 돌파를 만들었다라는 거, 브레이크를 잡기 시작을 했다라는 건데, 하락에다가 이게 지금 올려던 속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차 운전하는데 200km 달리고 있다 브레이크 밟는다고 거기서 바로 멈춰지나요? 못 멈춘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맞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넘어가려고 해도 이 찍어 누르려는 힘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V자로 올라가기가 굉장히 껄끄러워요. 그래서 뭘 하게 되냐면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을 보통 거쳐줍니다. 이거를 거쳐주면서 이 속력을 줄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어차피 돌파가 나와도 바로 올라가는 경우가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시간 낭비다. 그래서 우리는 딱 수율만 빼먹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들어가가지고 괜히 이거 다 흔드는 거 버티지 마시고 아싸리 버티는, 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이 힘싸움 하는 것까지 끝나고 들어가자. 이게 훨씬 효율적이다. 그래서 먹을 거 조금 버리고 여기 무릎에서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뭐 확인하신다? 하락 추세 돌파 확인하신다. 이게 만들어지면 최소한의 요건은 완성이 된 거고, 두 번째 뭘 확인한다? 시간 관계상 좀 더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와리가리 힘싸움이 끝나고 돌파가 나오면 그때서부터 보는 거다. 요 이상 돌파가 아마 나와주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240원 정도로 보이긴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요. 근데 상황에 따라 조금씩 변할 수 있어요. 꼬리값이 바뀌면서. 어찌됐든 힘싸움까지 끝나고 나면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좀 체크하시면서 요때가 중요 타이밍이니까 당분간 이거 위주로만 좀 잘 보고 계시고, 넘어가면 이제 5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거예요. 결국에는 크게 봤었을 때도 어쨌든 박스권 형태를 지금 취해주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한 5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먹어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두 배 정도 자리는 충분히 나오고, 지금 거래 안정화는 충분히 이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나오게 됐었을 때 힘분출이 만들어지면서 넘어갈 수는 있기 때문에 요걸 좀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요거를 조금 먼저 설명을 드리고 또 중요한 부분 하나 설명을 더 드릴 건데, 잠시 넘어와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어서 그거 소개를 좀 해드리고 넘어갈 건데, 요 PMS 프로젝트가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P가 포트폴리오입니다. 무슨 포트폴리오? 이 M이 mixed, 섞인, 뭐가 섞인? 세이프 에셋, 안전자산이 섞인 포트폴리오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통 대부분 관심 가지시는 게 현물이나 선물이죠. 그래서 뭐 현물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기 업비트, 뭐 빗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일반적인 지금 코인 매매하고 계시는 거고, 선물은 뭐 저기 바이낸스나 뭐 비트겟 이런 것들 이용하셔가지고 같이 선물 투자도 하고 계시고 이런데, 이게 다 어떤 자산이죠? 위험 자산이에요. 이 리스크를 많이 끌어오면 많이 끌어올수록 리턴 값이 커지는 개념이라는 거예요. 이게 당연히 여러분들 뭐 당연한 거예요. 리스크가 커지면 리턴 값도 커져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장이 좋을 때는 리턴 값이 당연히 엄청 커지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폭이 늘어나지만, 장이 안 좋을 때나 여러분들이 매매가 조금만이라도 꼬이면 이 리스크 값을 엄청나게 떠안아야 된다라는 단점이 당연히 존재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수익을 내실 때는 굉장히 많이 내시지만 이 수익을 못 내는 턴에는 또 그 이상으로 잃어버리고 원금마저 다 까버리는 이런 식의 지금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걸 하는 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수익은 이 예측을 하는 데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리스크 관리로 수익을 내는 겁니다. 결국에는 적절한 리스크를 내가 가져갈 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여러분들. 접근성이 이것만 용이한 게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훨씬 더 안전한 리턴 리스크 값을 훨씬 더 줄여서 이 리턴 값도 같이 물론 줄어들긴 합니다. 그렇지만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배분을 나눠서 균형 있게 이 투자를 진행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간단한 예시로 여러분들 전 재산을 지금 코인하고 계신 거 아니잖아요. 예적금 통장, 입출금 통장에도 어느 정도 돈을 냅두고 거기서 좀 일부 또 빼가지고 뭐 주식이나 이런 코인 같은 것들도 진행을 하시고 부동산에도 엮여 계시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운용을 하시는 게 결국엔 안정성 차원이지. 여러분들이 확실히 이거 자신 있다라고 하면 뭐 주식 뭐하러 합니까? 부동산 뭐하러, 예적금 뭐하러 넣어? 다 코인에 넣는 거죠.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지금 현물 선물은 위험자산이고 여기에만 이렇게 몰빵을 하시는 게 아니라 안전자산에도 어느 정도 비율을 나눠서 좀 어느 정도 배분을 나눠서 진행을 하시면 훨씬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 그러면은 안전자산에 뭐가 있느냐? 채굴을 하는 방식도 있어요, 여러분들. 시중에 나와 있는 코인을 여러분들이 이미 가격이 정해진 걸 거기서 앞으로 더 올라갈까 못 올라갈까 이런 걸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는 이런 위험자산으로 분류된 매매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채굴을 해버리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비교적으로 훨씬 안정적이고 훨씬 리스크 값이 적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리턴 값도 줄어들어요. 이건 당연한 거야. 그렇지만 이게 여러분들 이것만 하시라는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을 어느 정도 배분을 좀 나눠가지고 이 안정성도 좀 챙겨주면서 수익성도 챙기는, 장이 좋을 때는 당연히 위험자산 쪽으로 좀 더 많은 투자를 진행하시는 게 좋고, 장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안전자산 쪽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훨씬 균형 잡힌 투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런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채굴 수익입니다. 뭐 도지코인을 이렇게 채굴을 하는 건데 15,000개 정도를 지금 채굴을 하셨을 때 430만 원 정도 수익이 나고, 뭐 또 다른 분들도 살펴보시면 뭐 이런 식이죠. 뭐 2,900개 정도를 채굴을 했었을 때 도지코인은 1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강요사항은 아닌데 좀 시대가 많이 변했고 무조건 위험자산만 투자를 하는 게 능사는 아니거든요. 적절하게 나눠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해가면서 투자를 하는 게 저는 올바른 투자 방식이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강요사항은 아니지만 같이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어차피 상담받고 설명드리는 건 무료이기 때문에 한 번씩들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문자 남겨주시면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한 번씩 남겨주시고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